제가 오늘 블로그를 하는데 노하우를 하나 알았습니다. 어, 최상위권 가도록 하는 방법을 알아냈습니다. 어, 유튜브 영상을 보다가 저는 <clears throat> 블로그 하나를 건강하게 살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글을 썼습니다. 어, 글을 쓰고 어떤 사람이 그러는데 이제 건강하게 살자 이거를 글 중에 아무데나 박은, 박으라고 합니다. 한 열 개 이상으로. 그래서 지금 제가 이 건강하게 살자, 신나게 살자 하고 여기저기 박았습니다. 글 아무데나 상관없이 <clears throat> 그렇게 하고 어, 제가 어, 블로그 이름도 건강하게 살자라고 했잖아요. 그리고 이렇게 완료를 한 다음에 완료를 한 다음에 건강하게 살자, 신나게 살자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다음으로 바로 갔습니다. 다음에서 검색을 바로 해보니까 맨 위에 이렇게 뜨더라고요. 맨 위에. 와, 신기합니다. 자, 최상위권. 아, 처음으로 최상위권 노출을 한번 해봤습니다. 여러분 신나죠? 저도 시범 삼아서 해본 거예요. 근데 되네요. 아, 한 수 배웠습니다. 여러분도 어, 티스토리 블로그 한번 도전해보세요. 저는 두 번 비승인 나고 세 번째는 수정을 하라고 해서 어, 또 많은 시간을 걸려서 수정을 했습니다. 블로그 살리기 쉽지 않습니다. 저 블로그를 저는 네 개 회원 가입을 해서 시작을 했어요. 그리고 남편 것도 하나 시작을 하고 어, 네이버는 이미 구축이 됐습니다. 블로그가 블로그 됐고, 근데 어, 뭐 조회 숫자가 많아야 되겠죠? 근데 아직도 들어오는 사람은 많이 있지 않습니다. 통계를 보면 얼마 되죠? 어, 열, 조회 숫자가 열세 명이네요. 열심히 살리려고 노력합니다. <laughs> 그런데 쉽진 않네요. 한번 도전해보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